정답 4번. 직접 분사식의 특징 1. 연소실 표면적이 작아 냉각 손실이 적음 2. 열효율이 높아 시동성이 양호하고 연료 소비율이 낮음. 정답 4번. 최적 효율 향상 대책 1. 흡기 온도를 낮춘다. 2. 밸브 지름이나 밸브 리프트를 크게 하거나 흡, 배기 밸브의 저항을 최소로 한다. 3. 과급기를 설치한다. 4. 연소된 가스를 최대한 배출한다. 정답 2번. 크랭크축 메인 베어링의 오일 간극 측정 도구 마이크로미터, 실스톡식, 플라스틱 게이지, 주로 사용. 정답 3번. 정답 3번. 릴리프 밸브는 회로 내 압력을 설정값 이하로 유지하는 안전밸브로 고압에 의한 연료 누설 및 연료 장치의 파손을 방지한다. 정답 2번. 압축비 1 행정 최적연소실 최적 180 30이다. 정답 1번. 데빗메탈의 주재료는 주석이다. 정답 2번. 정답 2번. 지시마력 폴슨 X60X 100P 평균 유효압력, KGF CM2 실린더 단면적 CM2L 피스톤 행정, CM, G실린더 수 N 엔진 회전수, RPM, 이행정기관 N, 사행정기관 N, 지시마력, IHP, 5X 200X 4X 2402X 75X 60X 100이다 즉 16이다. 정답 4번. 압력 X 최적 4X 3 12이다. 회전수도 없고 PS 단위가 아니므로 75X 60X 100은 모두 삭제된다. 이해가 안 된다면 구문제를 참조해주세요.
정답 4번. 3원 촉매장치 설치 차량의 주의사항 1. 가솔린은 반드시 무형 가솔린을 사용한다. 2. 엔진 파워 밸런스를 최대로 단축한다. 3. 차량을 밀어서 시동을 걸지 않는다. 4. 주행 중 절대로 점화 스위치를 끄지 않는다. 5. 잔디, 낙엽, 카페트 등 가연성 물질 위에 주차시키지 않는다. 6. 엔진 작동 중 촉매나 배출가스 정화장치에 손대지 않는다. 정답 2번. 각종 램프, 전기 냉각팬, 부장품 등은 모두 off 상태로 유지한다. 정답 3번. 릴리프 밸브의 작용 압력은 약 3.5에서 5.0 kgf cm2이다. 정답 2번. 인화점 외부 열원, 불꽃, A에 불이 붙을 수 있는 최저온도 착화점 외부 열원, 불꽃, 이 없어도 자체적으로 불이 붙을 수 있는 최저온도. 정답 3번. 정답 3번. 1. 실린더의 이론적 발생 마력을 지시마력이라 한다. 2. 6실린더 엔진의 크랭크 축의 위상각은 120도이다. 3. 다중밸브 엔진은 3에서 5밸브가 있으므로 반드시 16개는 아니다. 정답 1번. 밸브 간극이 크면 1. 늦게 열리고 빨리 닫히고 개폐 시간이 짧아져 밸브가 완전하게 개방되지 않는다. 2. 소음이 발생하고 밸브 기구에 충격을 준다. 3. 흡입량이 적어 최적 효율이 저하된다. 밸브 간극이 작으면 일찍 열리고 늦게 닫히고 밸브 개폐 시간이 길어져 압축 저하, 역화 및 실화의 원인이 된다. 정답 1번. 정답 1번. 수온 조절기, 서모스탯가 열린 채로 고착되면 엔진이 과냉된다. 닫힌 채로 고착되면 엔진이 과열된다. 정답 2번. 흡기온도 센서, 냉각수 온도 센서는 부특성 서미스터가 이용된다.
정답 1번. 연료 분사가 끝날 시점, 직접 연소기간에서 압력이 가장 높다. 정답 2번. 엔진오일의 색상 점검 우유색을 띠고 있을 때 냉각수 또는 물가 혼합됨 검정색에 가까울 때 심하게 오염 붉은색을 띠고 있을 때 가솔린이 유입됨. 정답 3번. 단행정, oversquare, 기관의 특징 1. 피스톤의 평균 속도를 올리지 않고 회전수를 높일 수 있으며 단위 체적당 출력을 크게 할 수 있다. 2. 기관의 높이를 낮게 설계할 수 있다. 3. 기관의 회전 속도를 높일 수 있다. 4. 배기 밸브의 지름을 크게 하여 흡입 효율을 질대 5. 내경이 커서 피스톤이 과열되기 쉽다. 정답 4번. 조향핸들이 한쪽으로 쏠리는 원인 1. 앞바퀴 alignment 조정 불량 2. 좌, 우위 캠버 또는 타이어 공기압력 불균일 3. Control arm, 위 또는 아래, 2 휘었다. 4. 스프링 또는 쇼크업소버의 작동 불량 5. 허브 베어링의 마멸 과다. 정답 4번. 쇼크업소버가 신장 압축되면 압력 튜브의 오일, 작동유, 은 감쇄력 밸브의 orifice를 통과하면서 저항, 감쇄력, 마찰에 의한 열 에너지로 변환, 이 커져 감쇄력이 발생된다. 정답 3번. X축의 지지 방식 반부동식, 3월 4일 부동식, 전부동식. 26번 문제와 중복입니다. 정답 1번. 정답 3번. 전동식 동력조향장치의 특징은 연비 향상 2에서 5%, 구조 간단, 공간 활용도 향상, 유압오일을 사용하지 않음. 정답 3번.
ECS 자세 제어의 종류 anti-squat 제어 급출발 시 nose up 현상 제어, 앞이 들리는 현상, anti-dive 제어 제동 시 nose down 현상 제어, 앞이 내려가는 현상, anti-rolling 제어로 상태를 조기에 검출하여 일정 시간 감쇄력을 높여 선회 시 롤을 억제, 선회 시 좌우 흔들림 감소, anti-shift squat 제어 변속 조작에 따라 감쇄력 특성을 hard로 한다. 정답 1번. 자동 변속기 유압 제어 회로의 유압은 변속기의 오일 펌프에서 발생한다. 정답 4번. ABS 장치의 주요 구성 요소 입력부 휠 스피드 센서 4개, 브레이크 스위치, 자기진단 제어부 ABS ECU 출력부 유압 modulator, HCU, 솔레노이드 밸브, ABS 경고등. 정답 1번. 정답 2번. 압력, P, 힘면적 123 40, kgfcm2. 정답 2번. 클러치가 미끄러지는 원인 1. 클러치 압력판, 플라이휠면 등에 오일이 묻었을 때 2. 클러치 스프링의 장력 약화 3. 클러치판, facing, 및 압력판의 손상, 마모, 경화 4. 페달의 자유 유격이 작아졌을 때 5. 릴리스 레버의 조정이 불량할 때. 정답 2번. 체크밸브와 리턴 스프링의 역할은 잔압 유지 및 역류 방지이다. 정답 1번. 클러치의 미끄럼률 펌프의 회전수 터빈의 회전수 펌프의 회전수 120, 30, 120, X 175입니다. 정답 4번. 타이어 tread 패턴 rib, lug, rib lug, 블록. 정답 4번. 엔진 클러치판 변속기 추진축 엑슬축 바퀴. 정답 1번. 리턴 스프링이 약하면 휠실린더 내의 잔압은 낮아진다. 유압제동 회로에서의 잔압은 마스터 실린더의 체크밸브와 브레이크 슈의 리턴 스프링에 의해 유지된다.
정답 4번. 옴의 법칙, I야에 따라 전류는 저항에 반비례한다. 정답 4번. 교류 발전기는 타여자 방식, 직류 발전기는 자여자 방식이다. 정답 2번. 전류계는 회로의 직렬로, 전압계는 회로의 병렬로 연결한다. 정답 4번. EH2SO4 묽은 황산. 정답 3번. 에어백의 충전가스는 인체에 무해한 질소 N2를 사용한다. 정답 4번. 축전지의 용량과 일정 방전 전류 A, X 방전 종지 전압까지의 연속 방전 시간 H, 315 20. 정답 4번. 제너 다이오드 역방향의 특정값, 제너 전압까지는 전류를 차단시키고 이 특정값 이상으로 전압이 흐르면 역방향으로 큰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한다. 포토다이오드 입사광선이 PN 접합부에 쪼이면 빛에 의해 전자가 궤도에서 이탈하여 자유전자가 되어 역방향으로 전류가 흐름. 정답 2번. 퓨즈의 정격전류는 용량이 비례하므로 용량이 클수록 정격전류가 커진다. 또한 퓨즈는 동작시간, 전류 특성, 용량 등을 조정할 수 없다. 정답 1번. 정답 3번. 불꽃 전압의 크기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 전극의 간극, 혼합기의 압력, 점화 플러그의 형상, 전극 및 혼합기의 온도. 정답 2번. 카바이트는 수분과 접촉 시 아세틸렌 가스를 발생하므로 보관할 때 밀봉하며 건조하고 인화성이 없는 곳에 보관한다. 정답 1번.
정답 4번. 토크 렌치를 사용하는 이유는 규정 토크, 힘로 체결하여 풀림을 방지하고 모든 볼트를 균일한 토크로 체결하는 데 있다. 정답 4번. 정답 4번. 정전 및 전원 차단 시 무조건 사용 기계의 전원을 차단시키고 메인 스위치도 차단시킨다. 정답 4번. 밀링 작업은 솔로, 정밀 부속품 세척은 에어건을 사용한다. 정답 4번. 정답 2번. 실린더 헤드 볼트를 규정대로 조이지 않았을 때 냉각수 누출, 압력 가스 누설, 실린더 헤드 변형 등이 발생한다. 정답 1번. 1. 에어백 모듈은 일회성 장치로 재사용이 불가능하다. 3. 에어백 장치는 전원이 차단되어도 작동할 수 있게 되어 있으므로 축전지 전원 차단 후 약 5분 후 탈거시킨다. 4. 테스터기의 전류가 인플레이터로 흘러 에어백이 전개될 우려가 있으므로 테스터기로 측정하지 않는다. 정답 2번. 점화 플러그 청소기는 모래와 압축 공기를 이용하므로 보안경을 반드시 착용한다.